안녕하세요. 먹고입니다. 오늘은 뷰가 정말 끝내주는 해운대 달맞이길 솔내음 한정식집에 왔어요. 크지 않지만 주차장도 있고요. 건물 옆으로 나 있는 통로를 따라 들어갑니다. 바다 쪽 큰 길에서 계단 따라 들어오는 방법도 있지만 차를 가지고 오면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식당이 3층이라 걸어 올라가도 되지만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갔네요. 식당에 들어서니까 창가 쪽은 이미 다 차 있어서 조금 안쪽에 자리 잡았는데요. 식사 끝나고 손님들 나가신 다음에 창으로 보이는 뷰를 찍어보았어요. 바다 멀리 오륙도도 보이고 눈이 시리도록 푸르른 바다와 옆면 창으로는 달맞이길도 보이는데요. 뷰가 정말 환상적이지 않나요? 실내 데코레이션도 상당히 럭셔리한데요. 저는 연식이 좀 되는지라 아내와 함께 장모님을 모시고 방문했지만 젊은 분들은 연인끼리 창가 쪽 자리에 앉아 바다를 보면서 데이트를 하면 점수 좀 따지 않을까 싶네요. 꼭 연인끼리가 아니더라도 분위기 있게 식사를 해보고 싶을 때 방문하기 좋은 장소인 것 같고 가족 모임으로도 이만한 장소가 그리 흔할 것 같지는 않네요. 해운대 달맞이길이 얼마나 뷰가 좋은지는 대부분 아실 텐데요. 식당도 이 집처럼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서 이렇게 아름다운 뷰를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곳은 바로 찜해놓으면 언젠가 필요할 때 잘난 척하면서 안내하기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솔내음 갈비찜 정찬을 주문했는데요. 같은 메뉴라도 저녁이 점심보다 조금 비싸고 평일 메뉴는 비교적 저렴했는데 메뉴표를 넘기다 보니 상당히 비싸고 고급 메뉴도 많았어요. 평일에는 갈비탕과 물회도 단품으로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이제 상차림을 볼까요?
많이 풍성해 보이려고.
아, 뭐, 그릇이 크다고.
아니, 상이 작아 보여서.
아,
뭐예요? 도라지인가요?
이거 뭐예요? 도라지. 도라지? 도라무침. 저희들이 직접 만듭니다.
이거는 돼지고기 그 대표입니다.
아, 맞아요. 저희들이 생고기 김에서 떼와가지고 직접 저희들이 만들어요.
맞아.
생고기. 이거 물 일단 저쪽으로 좀 안 떨어질까 봐. 요거는 우리 된장찌개 덜어 드시면 되고요. 용기. 요거는 우리 갈비찜 덜어 드시는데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 두세요. 왜냐면 여기 놓으면 뜨거워지거든요.
아, 버섯. 드세요.
안 나왔는가 봐.
갈비찜 고기가 정말 엄청 부드럽고 깊은 맛이 배어있어서 너무 맛났고요. 5가지 향으로 향을 낸 간장에 졸여낸다는 오양장육도 별미였어요. 장모님을 모시고 갔기 때문에 음식이 맛이 없으면 어쩌지 하고 걱정했는데 장모님도 맛있다고 해서 다행이었네요. 다만 여러가지 음식이 다 맛있는데 잡채는 별로라는 평가가 내려졌으니까 혹시 셰프님이 이 영상 보시면 참고하세요.
아니, 별 인정을 받아, 어머니한테 인정받아 맛있는 거지.
요 버섯 탕수 식감도 좋고 묘하게 맛났어요. 튀김 안에 탱글탱글한 버섯이 가득 차 있어요. 김해에서 생고기 받아다가 만든다는 오양장육, 요놈도 별미입니다.
여기서 직접 만든 밥은 참.
초무침 속에는 소라살이 숨겨져 있으니까 골라먹기 해보고요. 참조기도 살이 탱탱하니 오른 놈이 맛있게 구워서 나왔어요. 음식 앞에 두고 영상 찍네뭐네 하면서 그만 설치고 이제 맛나게 먹어볼라네요. 해운대에는 워낙 맛집도 많은 터라 이 집 저 집 고민하다가 카맵 평점 4점인 솔내음을 낙점하고 왔는데요. 음식도 괜찮은 편이고 무엇보다 먹고를 반하게 만든 것은 통유리로 보이는 해변뷰가 너무 환상적이었다는 점을 들 수가 있어요. 요즘은 워낙 맛집도 많다 보니까 분위기라든가 데코레이션이라든가 전망 같은 것도 많이 보게 되네요. 오늘 제가 주문한 갈비찜 정찬은 갈비가 맛있기도 하고 양도 넉넉한 편이었고요. 그 외에도 초무침, 오양장육, 잡채화전, 버섯탕수, 샐러드, 참조기구이가 나오니까 다 먹고 나면 잘 먹었다 소리가 저절로 나오더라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늘 드리는 말씀이지만 너무 맛있어서 먹다가 막 기절하고 병원 실려가고 하는 걸 기대하시는 분은 조금 기대치를 낮추라는 말씀을 함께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끝! 다 찍었다.
행복하세요.